샬롬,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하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시편 팔 편은 우리가 너무나도 사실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유명한 씨씨엠 복음성가로도 유명한 찬양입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라고 해서 시작하는 찬양이죠. 여러분들 꼭 유튜브나 말씀 묵상하신 후에 찾아보셔서 찬양으로 또 은혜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시편 기자 다윗이겠죠. 어, 이 다윗은 온 우주의 통치자이신 주님을 부름으로써 오늘의 시를 찬양으로 시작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주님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어린아이와 같이 연약하고 겸손한 자를 통해 권능을 세우시고 또 탁월한 솜씨로 온 우주 만물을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성도는 하늘에 빛나는 별을 볼 때, 또한 땅의 아름다운 자연 만물을 볼 때 경이로운 하나님의 권능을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신학적 용어로 하면 일반 계시, 자연 계시 뭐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면 성도는 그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바라보면서 경탄하며 찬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저희가 유럽에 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유럽에 이제 놀러 오시면 유럽의 화려한 건축물들을 보고 놀라는 분들이 있고, 또한 유럽의 수려한 자연 경관을 보고 또한 놀라는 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느 쪽이신가요? 저는 후자 쪽입니다. 자연경관. 자연경관이라는 것은 사실 어, 건축물과는 좀 다르죠. 화려한 건축물도 물론 좋습니다만 자연경관은 사람의 힘으로 만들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위적이지가 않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창조와 은혜의 역사를 하나씩 하나씩 헤아려 보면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찬양받기에 합당한 분이십니다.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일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얼마 전 화성에도 탐사선을 보내고 또 보이저 일류라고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얼마 전에 기사를 보니까 우주선이 태양계 밖을 나갔다라는 기사를 봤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은 장엄한 우주에 비하면 아주 작고 연약한 존재죠. 그런데도 오늘 본문을 보니까 하나님은 사람을 생각하고 돌보십니다.
게다가 사람에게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시고 하나님이 지으신 만물을 맡기시고 다스리게 하셨습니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을 깊이 묵상하면서 하나님이 사람에게 베푸신 은혜를 생각하고 감탄했습니다. 아니, 온 우주를 통틀어서 이 작은 존재인 사람에게 이 우주 만물을 하나님을 대신해서 다스리는 일을 맡기시다니 정말 소름 돋는 일이 아닙니까? 사람이 아니어도 다른 존재가 그 역할을 감당해도 될 텐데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가 하나님께 찬양을 드려야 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성도가 소유한 물질이 부족하고 지혜롭지 못하고 때로 외모가 출중하지 못하고 내세울 만한 신분이나 직업이 없어도 있는 모습 그대로 그 모습 그대로 사랑하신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사람과 다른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의 조건이 아닌 있는 모습 그대로를 사랑하시는 분. 우리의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우리는 나아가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에게 거룩한 사명을 허락해 주신다는 겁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여러 가지 일이 끊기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수입이 하나도 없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낙심돼서 무슨 오히려 작은 일이라도 생기면 그 일에 집중이 되기보다 아무 일도 손에 안 잡히는 분들도 많이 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힘을 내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맡겨진 작은 것에 충성하면 하나님이 반드시 더 큰 것으로 채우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께 더욱더 나아가시길 원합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의 채우심이 풍성하게 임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너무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시작할 수 있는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고 특별히 시편 팔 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그 위대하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귀하고 복된 사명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온 우주 만물을 통틀어서 너무나도 작은 존재지만 하나님께서 직접 자기의 형상대로 우리를 만드셨고 그 형상대로 또 하나님을 따라서 살 수 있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원죄로 인해서 또한 내가 지은 자범죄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껄끄러울 때도 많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에 다시 한번 아버지 하나님께 나아갈 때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말씀해 주시고 또한 계속해서 안아주시고 끌어주시는 하나님의 숨결을 느낄 수 있는 오늘 하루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있는 모습 그대로 나아갈 때 하나님 풍성한 은혜가 함께하는 귀하고 복된 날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하루의 일과를 주님께 맡겨오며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